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4장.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베드로전서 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이 베드로전서는 고난을 겪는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편지입니다. 또 특별히 본문에서는 고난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변화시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죄를 버리고 또 하나님을 따르며 또 서로 사랑하고 봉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1절 말씀 보면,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셨듯이 우리도 고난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은 죄를 멀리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 가운데도 끊임없이 고난이 있지만 저와 여러분에게 고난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된 줄 믿습니다. 또한 고난은 우리를 죄에서 멀리합니다. 또한 우리가 고난받을 때 기도하고 주님을 찾기 때문인 것입니다. 시험에는 두 가지 시험이 있죠. 또 고통의 시험이 있는가 하면 또 부요함의 시험도 있습니다. 이 부요함의 시험이 훨씬 더 어려운 것입니다. 부요하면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에 눈 돌리게 되고 세상을 좋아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가운데 고난이 있을 때 우리는 나의 의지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2절 말씀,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인은 고난을 통하여서 더 이상 자기 욕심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가 이 세상의 어떠한 성공 또 부와 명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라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고백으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또 결단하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3절 말씀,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과거의 죄된 삶은 끝났으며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방탕한 삶을 떠나야 합니다. 세상의 방탕한 삶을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했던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방인은 이스라엘 백성 외의 사람을 예전에는 구약에는 이방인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지금은 믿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을 이방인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신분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을 따라서 행하였던 이런 악행들을 다 내어버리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4절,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세상은 그리스도인의 변화된 삶을 이해하지 못하고 또 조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람의 시선보다 하나님의 심판을 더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줄 믿습니다. 믿음의 길을 가면서 받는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잘 이렇게 재미있게 놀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세상의 것들이 재미없어지죠. 또 친구들하고 그렇게 어울리고 또 방탕한 삶을 살았던 것이 재미없어집니다. 그러면 그 친구들이 나를 비방할 수 있어요. 야, 너 왜 그래? 너 예전에 그러지 않았잖아. 너 뭐 이상해졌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러한 비판과 또 비방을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구원받은 나를 어떻게 평가하실까? 이것을 우리는 주목하며 주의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5절 말씀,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조롱과 핍박은 잠시이지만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은 영원한 심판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의 평가보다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의로운 삶을 살아가며 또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6절 말씀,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이 구절은 지금 죽어있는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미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은 전파되었고 또 그 복음을 믿은 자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의 능력을 믿고 또 모든 사람에게 그 복음을 또한 전해야 하는 또 의무와 책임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7절 말씀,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종말이 가까운 이 시대에 우리 성도들은 더욱 기도하며 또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생활을 더욱 강화해야 하는 것이죠. 영적으로 깨어 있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이 시대는 너무나 많은 것들, 재미있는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칫하면 그런 것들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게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시 주의 이름을 부르며 다시 영안으로 돌이키고 다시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8절 말씀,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로운 계명을 주셨을 때도 역시 사랑이라는 두 글자로 이것을 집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또 이웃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명이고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9절 말씀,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성도들은 서로를 기쁨으로 섬기고 대접해야 합니다. 사랑은 실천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죠. 내가 너를 사랑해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떠한 아무런 행동이 없다면 이것은 상대방에게도 진정한 사랑으로 전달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눔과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온전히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10절 말씀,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다른 은사를 주셨으며 우리는 그것을 공동체를 위해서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은사라는 것은 선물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로 주신 선물입니다. 근데 이것은 하나님의 공동체를 위해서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어떤 나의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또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이것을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11절 말씀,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모든 영광을 우리는 하나님께 돌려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어야 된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러한 거룩한 도구가 되도록 순간순간 우리의 말과 행동을 주의해야 합니다. 내가 반응하지 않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응하시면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또 성도들은 죄에서 떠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또 사랑하고 또 서로를 섬기며 봉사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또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시는데 이 은사는 하나님의 나라와 또 교회를 위하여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두며 또 이전의 행실을 버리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또 새 피조물로 합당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또 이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고난이 있지만 이 고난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더욱더 얻게 하시고 우리가 변화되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거룩한 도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우리 가운데 넘치도록 부어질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4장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 가운데 끊임없이 고난이 있지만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구원받은 우리는 옛 창조에서 벗어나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세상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 오시기 가까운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여 거룩함으로 또 주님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넉넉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또한 우리 가운데 부어주신 귀한 또 은사들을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서는 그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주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실 그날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부르짖어 간구하는 기도 가운데 주여 응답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우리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